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죠. 올해 유럽 아웃도어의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칠월 달이죠. 예, 칠월 초에 이스포라고 있습니다. 그럼 그 유럽에서 제일 큰 아웃도어 전시회인데, 예, 거기에서, 어, 올해의 뭐랄까, 뭐 트렌드, 그러니까 올해에 주력되는 그런 변화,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었냐는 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친환경이라는 키워드로, 예, 많이 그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친환경 소재를 이제 많이 사용한다는 거죠. 그래서, 어, 그 친환경 소재로 이제 선택되고 있는 것들이, 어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그게 하나는, 어, 울입니다. 그 울 중에서도, 예, 제가 입고 있는, 예, 이런 게 이제 메리노 울로 만든 건데, 메리노 울이 각 그 등산용품 메이커마다, 어, 만들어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recycle, 그 재생이죠. recycle 폴리에스터와 recycle 나일론 사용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어, 요 recycle 그 폴리가 들어가면 그 recycle 하는 과정 때문에, 어, 조금 비싸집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울의 사용과 recycle된 폴리에스터의 사용이 늘어나면서, 예, 가격이 다들 좀 올랐습니다. 그게 이제 첫 번째 특징으로 볼 수 있고요. 음, 그 또 하나 트렌드는 뭐냐면 트레일 러닝입니다. 이 시장이 엄청나게, 어, 확대되고 있어요. 거의 일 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씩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천십팔 년에 유티엠비라고 있습니다. 울트라 트레일 몽블랑이라고 그래서, 어, 여기 트레일 러닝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대회인데, 아, 여기 그 신청자가, 참가 신청자가 이천십팔 년에 이만 천 명이었고 이천십구 년에 이만 오천 명이 좀 넘었어요. 근데 올해 아마 그 받았던 거는 뭐 한 삼만 명이, 예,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시장이 많이 확대되고 있어서 유럽의 어지간한 이제 그 메이커들 있지 않습니까? 이 메이커들에서는 트레일 러닝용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많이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브랜드로서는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유럽에서 다시 뜨고 있는 브랜드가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첫 번째는 파타고니아. 예, 파타고니아가 많이 뜨고 있다고 그래요. 어, 이 파타고니아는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어, 그게 주로 이제 파타는 원래부터 이제 플리스가 강한 회사인데, 이 플리스 자켓, 아, 이걸 중심으로 해서 매출이 굉장히 많이, 예, 성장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그 친환경, 예, 이 키워드로 해서 독일의 그 좀 오래된 회사입니다. 이 회사가. 근데 이제 오토박스라는 회사가 있어요. 오토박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오토박스가 약진하고 있다 그럽니다. 근데 오토박스는 재밌는데 제가 여기서 나온 티셔츠도 있고 또 뭐 그 패딩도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배낭도 있는데 심지어 배낭에도 예, 울이 들어갑니다. 이 사람들 그 등판에 울이 이렇게 그 <laughs> 들어가 있는 그런 배낭인데, 주로 이제 이 사람들 뭐 다음 기회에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은 이 배낭을 어 주로 알파인 용도로 쓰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추위 때문에, 예, 그, 그리고 땀 흡수나 그 냄새 나는 거, 예, 이것 때문에 이제 울을 어, 이 배낭에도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토박스라는 회사가. 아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유럽에서 인기를 최근에 많이 끄는 회사가 랩입니다. 이게 영국 회사인데 원래는 이제 영국 뭐 그 다음에 미국 정도에서 어, 좀 그 시장이 확대되고 있던 그 메이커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이제 수입되고 있죠. 예, 근데 이 랩이 미국뿐만, 미국, 영국뿐만 아니라 그 유럽 대륙에서도, 예, 독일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많이 예, 찾는 브랜드가, 예, 돼서 요 세 개 정도 브랜드가, 예, 그 제법, 어, 최근에 상당히 각광받는 브랜드다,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친환경 소재 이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, 그러면 그리고 트레일 러닝을 이야기하자 그러면 제가 입고 있는, 예, 이런 이제 그 티셔츠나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뭐냐면 기존에 이거는 이제 파타에서 나오는 캡, 캡인가요? 하여튼 뭐 그, 그런 이제 그 메리노 울 제품이고, 요거는 이제 룬닥스에서 기머라는 제품인데, 요거 말고도 제가 이제 메리노 울로 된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. 어, 근데 이제 그 메리노 울의 단점, 메리노 울의 단점이라 그러면 역시 제일 큰 단점은, 예, 메리노 울이 인장 강도와 내구성이 약하다는 겁니다. 어, 그 다음에 마르는 속도, 예, 마르는 속도가 그 물론 면이나 이런 것보다는 빠르지만은, 예, 그 이게 이제 속건 기능이 폴리나 이런 것보다는 떨어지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개선한 이제 제품이, 어, 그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약간 이제 혼방을 해서 이제 그 기능을 추가하고 또 직조 방법을 이제 바꾸어서, 예, 그런 것들이 한 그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는 제가 다음번에, 예, 해드리겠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, 어, 새로 나오는 이 이제 그 메리노 울 제품의 이름이, 어, 퍼포먼스 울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요게, 음, 이제 이 그 제가 입고 있는 블랙 다이아몬드의 리듬이라는 이 티셔츠인데, 요게 이제 퍼포먼스 울이라는 걸 만들었고요. 이게 올해 처음 나왔을 겁니다. 그리고 내년에 오들로에서 제품이 이게 알프엑스인가 하는 제품입니다. 요게 내년에 출시될 거고, 내년에 그 노스페이스에서도 예, 이런 제품이 나오는데, 이 제품들의 특징들이 전부 다 트레일 러닝 시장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왜 이게 트레일 러닝에 이제 그 사용되고 메리노 울 제품인데, 요 내용 그리고 이 퍼포먼스 울의 어떤 건지 하는 것들을 다음 시간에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최근에 유럽에서 불고 있는 트렌드, 아웃도어 트렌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